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폰팜 저희 통신생활과 함께해서 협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꼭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S21이 대표적이죠. 요즘은 S21 아이폰인데 지난주 기준 이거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그때그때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보다 싸질 때도 있고 비싸질 때도 있지만 평균적인 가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같은 경우는 대체로 5만원 안팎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객님들이 저희한테 5만원을 주시면 할부금이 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즘 이제 이슈죠. LG전자가 이제 없어지는데 LG전자의 V51 같은 경우는 85만원짜리 단말기지만 저희가 0원에 쉽게 말하면 85만원 할인을 넣어드리고 요금 할인도 받으실 수 있도록 보통 그렇게 제공이 됩니다. 가끔은 흔히 뭐 payback이라고 하죠. 현금도 나가고요. 뭐 그 정도 가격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출연료를 못 받았어요. 그래서 광고를 조금 넣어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 제가 지금 멘트가 끝나고 나면은 광고가 나올 겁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터넷, TV, 휴대폰 가입 때 언제나 통신생활이 가장 솔직하게 알려드리고 상담드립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에서 호갱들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통신생활이 알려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